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양자 컴퓨터 대폭락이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 월가는 천사백조 잭팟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양자 컴퓨터 섹터들 오늘 그냥 낙폭 보면은 또 여러분들 유유 어, 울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낙폭도 굉장히 큰 상황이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미국 주식이 나빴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뉴욕 주식이 나쁜 상황도 아니었어요. 그러면은 양자 컴퓨터가 악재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절대적인 양자 컴퓨터의 현재는 악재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그러니까 사실 양자 컴퓨터는 지금 시장의 흐름이 너무나 당연해요. 최근에 제가 계속해서 얘기했다시피 양자 컴퓨터가 빠진다라는 거는 얘도 테마주기 때문에 다른 테마로서의 수급 이동 현상이 나오는 거다라고 좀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 실질적으로 그래서 보면 아시겠지만 어제 뉴욕 증시가 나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뉴욕 증시가 나쁘지도 않았는데 지금 얘기하는 게 뭐다? 기술주의 훈풍 때문에 어 뭐 셧다운 우려도 뭐 있었다고 하지만 기술주의 훈풍이었다. 어 그래서 실질적인 어제 뉴욕 증시의 시장 지도를 본다라고 하면은 빅테크 기업들, 테크놀로지 기업들, 실적 관련돼 있는 반사를 가져가는 이런 아마존이라든지 아니면 엔비디아라든지 구글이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이 꾸준하게 상승을 한다. 어, 많이 대폭 상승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게 우리나라랑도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최근에 엔비디아 회동 그 어디였습니까? 그 뭐야? 까, 아, 그 무슨 무슨 치킨지? 깐부치킨 맞나요? 어, 그 어쨌든 무슨 치킨집에서 그 회동을 하면서 이제 젠슨황이 에이아이에 대한 엄청난 이 그 기대감을 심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에이아이 관련된 섹터들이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나라 시장도 굉장히 좋았어요. 코스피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근데 어제 시장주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코스피는 삼 퍼센트였지만 상승 종목이 전체 오백 개가 안 넘어가고요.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하락 종목이 천삼백 개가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에요? 사실상의 어제 시장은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에이아이 섹터들만 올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뉴욕 증시 같은 경우도 이런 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기술주들의 훈풍, 지금 이제 아마존이 또 이 오픈 에이아이로부터 뭐 이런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아마존이 뭐 사 퍼센트 급등하고 뭐 이런 테크놀로지 기업들이 급등하면서 뭐 하기 시작한다? 이 다른 섹터들 테마주 매도 후에 뭐 하기 시작해요?
에이아이 섹터들을 갈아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도, 뉴욕 증시시장에서도 이미 다른 주식은 대부분 다 하락을 하고 있어요. 에이아이에 대한 사랑만으로서 에이아이만 가지고서 이 뭐하고 있다, 뉴욕 증시를 지금 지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양자 컴퓨터가 빠진다는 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실적 시즌이긴 해요. 실적 시즌. 그러니까 실적 시즌이 다가오면서 오히려 이 기술주들에 대한 에이아이에 대한 최근 이제 이런 회동 이후 아마존에 대한 모멘텀. 그래서 어제 여러분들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존이 끌고 엔비디아가 막 견인하고 였나요? 뭐 어쨌든 아마존이 앞에서 땡기고 엔비디아가 뒤에서 밀고라 했나? 뭐 어쨌든 이런 기사에 뉴스 내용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제, 어제는 이제 에이아이주들에 대한 테마 그 수급이 몰리면서 기존 보유 종목들을 이제 매도하는 이 차익 흐름이 좀 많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인, 그래서 에스엠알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에스엠알도 어제 장중 구 퍼센트가 빠졌어요. 근데 에스엠알도 악재가 있었느냐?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하는 기업이에요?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버블에 따른 뭐가 기대된다? 원전 상용화, 에스엠알 상용화 관련되어 있는 기대가 된다. 이 에스엠알 소형 원전 모듈 같은 경우도 이게 상용 중인 게 사실은 없, 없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상용 가동 중이 아닌 상태에서 얘 같은 경우도 제대로 된 수익이 언제? 이십구 년에서 삼십이 년 이후에 지금 시장에서는 유스케일 파워, 에스엠알에 대한 제대로 된 매출 수익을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래 성장성을 가지고서 올라갔던 게 뭐다? 에스엠알이었고요. 양자 컴퓨터였고요. 뭐 다양한 섹터들이겠죠. 그래서 지금은 실적도 다가오고 에이아이 버블이 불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성장주들이 아닌 다른 쪽으로서 이런 매도 포지션이 나온다라고 보는 게 좋은 흐름이고요. 자, 그리고 이 타이밍에 또 이제 월가가 또 찬물을 끼얹, 끼얹죠. 양자 컴퓨터 주식 아이온큐가 되었던, 리게티 컴퓨팅이 되었던, 디웨이브 퀀텀이 되었던, 일부 월스트리트 분석가에 따르면은 앞으로 최대 몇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는 더 급락할 거다. 이런 뉴스를 던져버리니까 오히려 에이아이 버블, 에이아이 섹터들이 올라가는데 굳이 이거를 사야 될 이유가 없다라 판단하고 매도 포지션 하방 압력을 키운 상태에서 에이아이로서의 매수 수급이 들어가는 경우겠죠. 근데 뭐 얘네 분석을 보면은 뭐 재밌어요. 일단 얘네 같은 경우가 이야기하는 게 목표 주가 예측이 정확하다면, 그러니까 얘네들도 백 퍼센트, 사실 주식의 백 퍼센트가 어디 있겠습니까? 백 퍼센트 확답은 할 수 없어요. 하지만 뭐 틀린 말 아니죠. 제가 늘 얘기했던 거, 양자 컴퓨터는 단기간에 너무 많이 상승했어요.
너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나오죠. 이백육십이 퍼센트, 이천팔백십 퍼센트, 삼천육십 퍼센트, 천백삼십 퍼센트 일 년 동안 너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시장 조정을 주는 건 제가 늘 당연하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얘네도 사실 얘기한 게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빠질 거다. 근데 그게 최대 오십팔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사실은 저는 이게 너무 많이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준다까지는 동의를 해요. 근데 뭐 오십팔 퍼센트까지? 아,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얘네가 제시하는 이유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 월가가 이렇게 공포감을 전해주면서 제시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다? 닷컴 버블 당시를 봐라. 삼십여 년 전에도 인터넷과 출현과 확산 이래로 바꾸는 기술 뭐 해가지고 버블이 일어났다. 그리고 우리는 버블 붕괴를 피할 수 없었다. 닷컴 버블이 붕괴되기 전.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를 지금 닷컴 버블과 비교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게 고점에서 조정 주는 거 오케이. 이것까지는 제가 늘 얘기를 했던 부분이에요. 근데 닷컴 버블과 비교하는 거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버블과 닷컴 버블을 비교해요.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에이아이 버블과 닷컴 버블을 비교하지만 그럼에도 에이아이와 닷컴 버블은 다르다. 에이아이는 닷컴 버블과 다르다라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이걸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자, 여기도 나와 있는 게 뭐, 뭐예요? 자, 당시에 인터넷은 존재했어요. 사용 인프라 속도 비슷 아무것도 없어요. 에이아이는 뭐가 있어? 챗지피티라든지 다양한 에이아이 생성형 이미, 이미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 지금 보면은 투자 주체도 달라요. 다 다릅니다. 투자 주체가 닷컴 버블 당시 뭐 개인 뭐 이런 느낌이었고, 그래서 뭐 상장하면은 그대로 날렸고 이건데, 중요한 거는 이게 많은 사람들이 실체가 있고 없고의 차이를 이야기해요. 그게 뭐냐고 하면은 방금 했던 에이아이와 동일한 게 뭐냐? 닷컴 버블은 사실 이게 버블이 붕괴될 수밖에 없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사람들이 그냥 실체가 없다는 거죠. 얘는 닷컴 버블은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아이디어만 존재했던 버블입니다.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당시에 인터넷이라는 혁신은 진짜였어요. 인터넷은 존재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이거를 실제로 실현할 수 있는 인프라라든지 그런 것들 기술이 많이 부족했죠. 그래서 당시에 이 닷컴 버블이 이 급격하게 상승했던 이유. 자, 인터넷이라는 것이 보급이 되기 시작하고 사람들은 생각하죠. 뭘? 이제는 인터넷 시대다. 닷컴의 시대다. 그래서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쇼핑을 할 것이고요.
온라인으로 뉴스와 영화를 볼 것이고요. 모든 걸 사람들이 이제 온라인에서 해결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 우리 이천 년도 초, 천구백 년도 말에만 봐도 미래에는 뭐 한다고요? 미래에는 뭐 화상, 화상을, 학교를 안 가도 됩니다. 뭐 화상을 통한 뭐 공부, 컴퓨터를 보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막 그런 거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당시에 말도 안 되는 투자금이 몰리면서 상장할 때마다 막 폭등하고 아이디어, 그냥 상상력을 가지고 끌어올렸던 게 뭡니까? 닷컴 버블이죠. 그리고 그 상상력이 현실된 게 뭔지요? 얼마 되지도 않아요. 실질적인 지금 봐요. 인, 결국에 지금 인터넷을 가지고서 우리 쇼핑하고 있죠. 이제 쇼핑몰이 더 뜨지 누가 저기 오프라인 매장 가서 쇼핑합니까? 어. 그리고 누가 여, 뉴스 영화, 여러분들 유튜브, 넷플릭스 다 보잖아요. 영화관 잘 안 가잖아요. 영화 지금 씨지브이 이런 데 매출 보세요. 박사령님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상상으로만 했던 것들이 너무 빠른 이 시기에 기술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상상력만 가지고서 지금 뭐 했다? 자본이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실체가 없는 거에 대한 자본이 몰려들었다는 거고, 에이아이는 뭐다? 챗지피티와 같은 다양한 이미 실체가 나오고 있는 게 에이아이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에이아이와 닷컴 버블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양자 컴퓨터는 어떻냐? 뭐 보면은 양자 컴퓨터도 실제 양자 하드웨어 존재합니다. 어, 그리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제한된 범위지만 양자 우위를 달성하면서 현실, 실현 가능, 지속적인 양자 우위를 입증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미 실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상용화 됐을 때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거지, 지금 우리가 양자 컴퓨터로 그 누가 상상을 해요. 여러분들 양자 컴퓨터로 뭐 할지 내가 평소 상상하신 분 계십니까? 없어요. 막말로 양자 컴퓨터는 지금 슈퍼컴퓨터를 뛰어넘는, 그냥 앞으로 이 우리가 이 에이아이 컴퓨터라는 걸 만들었던 그 새로운 어떤 이 어, 새로운 것이 탄생하는 뭐 그런 느낌인 거지, 양자 컴퓨터를 가지고 뭘 하겠다 대체 누가 상상하고 있습니까? 저는 양자 컴퓨터 뭐 할 거 상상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라는 기술에 대해서 이게 지금 양자 우위를 달성하기 때문에 향후 슈퍼컴퓨터 에이아이보다 이런 것들의 기술이 양자 컴퓨터가 대체할 거다, 이 정도만 생각하는 거지, 뭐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뭔 아이디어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그래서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실체를 가지고 있다. 상용화가 되지 않았지만 연구 개발을 통한 지속적인 양자 우위를 입증하고 있고요. 슈퍼컴, 아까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슈퍼컴퓨터와 에이아이 이런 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이다를 실질적으로 지속적인 양자 우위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수익 구조가 아예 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면은 양자 컴퓨터는 뭐 하고 있다? 정부 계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매출도 존재해요. 그러니까 시기의 문제지 상용화 확장성에 대한 문제지 언제가 돼도 이건 될 것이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실질적인 최근 당장 어제 같은 경우도 본다라고 해도 디웨이브 퀀텀은 오히려 호재 뉴스였어요. 어드밴티지 투가 양자 컴퓨터의 미국 정부 애플리케이션 사용 가능한 수준으로 올라왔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무슨 내용이냐라고 하면은 디웨이브 어드밴티지 투를 미국 정부가 기술을 공식적으로 이제 미국의 이제 시설 내 안보라든지 국방 관련된 문제 해결용으로 설계된 그런 시설 내에 사용할 수 있는 기술로서 공식 인증을 했어요. 그래서 사용 가능이라는 거고, 이제 뭐만 남았다. 우리가 뭐 행정명령이 되었던지 정부 내에서 뭐가 되었던지 이걸 통해서 채택만 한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이제 미국 내 정부의 이런 안보 보안 프레임에 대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미 공식적으로 이거 사용한 기술이다, 사용 가능한 기술로 입증했다라는 것부터 굉장히 큰 내용이에요. 채택이 사실 되면은 더 큰 호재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사실 어제는 엄청난 호재였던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비상장이지만 제가 예전부터 말했던 사이퀀텀 같은 경우 있죠. 사이퀀텀도 어제 이제 락히드 마틴과의 이제 우주 항공 분야에서 방위 분야에서 또 협력 체결 뉴스가 나와요. 이게 미국 정부는 아니지만 락히드 마틴 같은 경우 미국 최대 방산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미 공군이라든지 해군 이런 거와 함께 주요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기업이다 보시면 좋고, 심지어 이미 이 락히드 마틴 같은 경우는 미국 정부와의 다수의 양자 및 에이아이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그런 기업과의 협력을 체결한다는 거는 앞으로 이런 이 사이퀀텀이 이 락히드 마틴을 통해서 미국 정부 내 이런 항공우주 분야 내 또다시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얼마나 긍정적인 호재 뉴스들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제 양자 컴퓨터 관련된 악재는 없었습니다. 없었지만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상승 이런 심리, 지금 이 엔비디아의 이런 최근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열풍이 다시 한번 잘 불고 있죠. 이런 부분이 다시 한번, 제가 저도 얘기했지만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터가 함께 가는 건 사실은 어려운 상황이다. 그리고 실적 시즌이 다가옴에 따라서 이번 주 또 실적 시즌이죠. 이런 기존에 불안했던 양자 컴퓨터 실적이 굉장히 불안할 거니까 심리들의 차익 매물이 나올 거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월가가 말도 안 되는 경고를 하고 있다. 근데 심지어 제일 더 재밌는 거는 얘네가 얘네도 인정해요. 양자 컴퓨터가 오십팔 퍼센트가 더 빠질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럼에도 월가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양자 컴퓨터의 성장은 기대해볼 만하다. 심지어 경제적 가치가 일조 달러, 약 천사백조, 환율 천사백 하면 약 천사백조겠죠. 창출할 거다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는, 얘도 얘기한 게 시장 자체는 굉장히 경제 가치가 클 거라고 예상해요. 다만 얘네가 이게 또 아까 지금 너무 급격하게 고, 그 급격하게 올라갔다. 버블이다. 그래서 이게 과거 닷컴 버블처럼 빠질 거다 라는 거거든요. 그 시장 가치는 인정하지만 닷컴 버블처럼 너무 말도 안 되는 그 투자 심리가 몰렸다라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닷컴 버블과는 다르다라고 보는 입장이고, 그래서 늘 얘기했지만 어차피 양자는 제가 그래서 빠질 때마다 여기 가격 전략 잡아드렸잖아요. 이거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 매수의 단계지 이거를 아이씨 나 죽겠네 하는 단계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